안녕하세요. 전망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했던 것과 굉장히 유사한 형태로 제가 자주 사용했었던 사무 소프트웨어용 파이썬 코드를 만들었을 때 자주 사용했었던 코드를 하나의 공통 코드 형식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마찬가지로 공유드리는 파일은 텍스트 파일인데요. 요거 텍스트 파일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복사를 하셔서 파이썬 IDE에 복사를 한 다음에 필요한 내용들만 이제 조금씩 편집을 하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내용을 제가 요 파이참에 집어넣었을 때 표시되는 것으로 좀 볼게요. 첫 번째 거부터 하나씩 차례대로 볼게요. 마찬가지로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작업 방법 자체가 어떤 특정 폴더에다가 값을 집어넣고 그 특정 폴더를 불러온 다음에 그 폴더에 있는 파일들을 하나하나 읽어와서 어떤 반복 작업들을 하는 그와 같은 로직을 많이 썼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에 들어가 있는 공통 코드가 폴더 내에 있는 파일 리스트를 모두 가져오는 로직인데요. 두 번째 거는 첫 번째 거랑 굉장히 유사한 형태긴 한데 확장자 명에 따라서 동작들이 바뀔 때 또는 내가 어떤 확장자 명에 대해서만 동작을 하게끔 만들겠다라고 했었을 때 정규식을 이용을 해서 이 확장자 명에 필터를 건 다음에 필터가 걸린 파일 리스트만 가져오게끔 로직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로직을 사실 어떤 폴더 내에서 파일 리스트를 반복하는 작업을 할 때는 더 추천하는 방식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봤을 때 요 내용만, 그러니까 어떤 폴더 경로를 가지고 온 다음에 그 폴더 경로에 있는 파일들에 대해서 어떤 동작을 해야 되는 케이스다라고 하면은 요 두 번째에 있는 요 소스만 가지고 와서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어요. 역슬래시를 슬래시로 변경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반대로 슬래시를 역슬래시로 변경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랬을 경우에 보통 오히려 이제 슬래시를 역슬래시로 변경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파이썬을 이용을 해서 오피스 파일들을 건드리거나 할 때는 사실 슬래시를 역슬래시로 바꾸는 케이스가 더 많습니다. 그때는 이제 요 OSSEP라고 되어 있는 것과 요 슬래시로 되어 있는 요 두 개를 위치만 바꿔주면 되고요. 아, 여기 import OS도 하나 꼭 들어가야 되는데 이것도 들어가 있어야겠네요. 이것도 항상 들어가야 되고 그 부분은 이제 좀 챙겨주셔야 되는데 왜 이 슬래시를 역슬래시로 바꾸는 경우가 많냐고 하면은요. 다른 라이브러리를 사용할 때는 별로 상관이 없는데 파이썬 라이브러리 중에 윈도우 어플리케이션을 끌어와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pywin32를 쓰고 거기서 이제 파워포인트나 엑셀이나 거기에 제공되는 어플리케이션을 자체를 띄워왔을 때 거기서 어떤 파일을 열거나 폴더에 있는 정보를 가져오거나 하는 식으로 폴더 경로를 찾아갈 때 슬래시로 해놓으면은 가끔 인식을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100% 안 그런 것도 아닌데 경우에 따라서 이제 되다가 안 되다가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안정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슬래시를 역슬래시로 바꾸는 작업을 먼저 해놓고 작업을 하는 게 편하기 때문에 이 내용도 한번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파워포인트에서 파이썬에서 파워포인트 작업을 할 때는 크게 봤을 때 두 가지 형태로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파이썬 pptx라는 라이브러리를 가져와서 그 PPT 파일을 아예 열지 않고 파워포인트를 실행하지 않고 그 데이터 자체를 바꾸는 형태로 되는데, 이 경우에는 좀 몇 가지 좀 제약 조건도 있고 좀 까다로운 부분들도 조금 있어요. 근데 주로 어떤 식으로 만들게 되냐면은 이미 만들어 놓은 슬라이드를 복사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기에는 조금 까다로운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슬라이드 마스터를 잘 만들어 놓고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설정되어 있는 레이아웃들 중에 개체틀 서식의 고유 번호들을 가지고 와서 그 개체틀 서식의 이름에 10번에는 뭐, 11번에는 뭐, 13번에는 뭐 이런 식으로 필요한 값들을 집어넣는 형식으로 많이 만들거든요. 개체틀 서식의 고유 번호가 몇 번인지를 다 끌고 와야 돼요. 이런 부분들을 다 끌고 와서 한번 사전 작업으로 아, 내가 값을 집어넣을 위치가 여기 여기 여기구나 라는 것을 먼저 파악하는 작업이 한번 필요한데, 그 작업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소스가 여기 있는 요 소스 기준으로 프린트 되는 값을 한번 보고 확인을 해서 그대로 사용을 하면 되겠어요. 그 다음 두 번째 있는 거는 어떻게 보면 앞서서 했었던 VBA 로직과 같은 성격의 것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파워포인트로 만들어져 있는, 이미 만들어져 있는 파일 내에서 폰트를 바꾼다던가 어떤 단어를 찾아서 바꾼다던가 하는 등과 같은 반복 작업을 한다라고 했을 때, 그 Text Frame 안에 있는 내용을 바꾸는 반복 작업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 Text Frame이 있는 위치를 세 가지 경우의 수를 따져봐야 됩니다. 현재 선택된 개체 자체가 Text Frame을 직접적으로 가지고 있는 경우, 즉 글상자이거나 그림이거나 도형 같은 경우가 있고, 직접적으로 바로 Text Frame은 없지만 Text Frame이 그 내부 안으로 들어가 있는 케이스가 크게 봤을 때 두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 첫 번째 케이스가 표로 만들어져 있을 때, 표로 만들어져 있을 때는 그 개체를 직접 선택했을 때 그 개체 안에 있는 테이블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 칼럼이나 row 안에 있는 셀의 위치까지 찾아 들어가야지 그제서야 Text Frame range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찾아 들어가는 부분을 공통적으로 좀 만들어 놓은 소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러 개의 도형을 그룹으로 만들어 놨을 때 그룹에서는 Text Frame range가 없습니다. 영역이 없어요. 거기서 다시 어떤 shape 안에 있는 그룹 아이템으로 들어가서 몇 번째 아이템이다라는 걸 또 하나하나 찾아 들어가야지 거기서 다시 Text Frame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반복문으로 만들 때 항상 좀 따져줘야 되기 때문에, 또 반복적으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아예 이런 식으로 공통 소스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그 텍스트 슬라이드, 파워포인트 슬라이드 안에 있는 Text Frame에 있는 값들을 어떤 식으로든 바꿔야 되는 반복 작업이 있을 때는 여기 지금 만들어 놓은 이 공통 소스를 복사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 엑셀 같은 경우에는 엑셀에서 제공하는 라이브러리 중에 pandas가 굉장히 인기도 높고 사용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 이전에 제가 이전 영상에서 VBA에서 엑셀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올 때 데이터 range 정하는 거나 이게 사실 항상 좀 고민을 했던 포인트 중에 하나였던 데에 비해서 Pandas 같은 경우는 그냥 read Excel 하면 끝이에요. 그러면은 거기 있는 데이터 범위 자기가 알아가지고 그 데이터 레인지를 그냥 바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부분들에서는 이제 고민을 하거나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데 의외의 방향에서 골머리를 썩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일 대표적인 케이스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pandas에서 이제 그 데이터 값을 읽어왔을 때 거기 있는 데이터를 어떤 데이터인지를 자기가 분석을 해서 그 데이터에 맞는 변수 형태로 정의를 해줘 버리거든요. 그래서 뭐 다른 값들은 좀 그래도 잘 바꿔주는데 날짜 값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 엑셀에서는 날짜로 인식을 했는데 pandas에서 읽어올 때는 이것을 4만 얼마라는 숫자로 그냥 인식을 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이거를 실제 pandas와 같은 이 데이터를 다루는 프로그램 안에서 날짜로 인식을 하게끔 변경하는 작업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엑셀에서 인식하는 날짜에 대한 것을 pandas에서 인식하는 데이트 타임에 대한 관점으로 이렇게 바꿔주는 그 부분 로직도 종종 사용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따로 그 공통 코드화해서 만들어 뒀으니 필요한 경우가 있을 때는 필요한 부분을 복사해서 바로 사용을 하시면서 여기 있는 변수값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만 필요한 내용으로 바꿔서 바로바로 사용을 하시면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지난번과 유사하게 사무 소프트웨어용 파이썬 프로그램을 만들었다라고 했을 때 좀 더 정확하게는 제 유튜브 채널에서 만들었던 여러 가지 소스를 만들었을 때 자주 사용했었던 공통적인 코드를 텍스트 파일 형태로 모아서 만들어서 공유를 하는 그런 내용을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지금 아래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서 이 텍스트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제가 주로 영상에서 다뤘던 형태의 데이터 다루는 방법이나 코드에서 사용했었던 룰들에 대해서 직접 활용하시고 사용하시면서 구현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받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